천수경. 천수경은 불교에서 매우 중요한 경전 중 하나로 관세음보살의 자비심과 모든 중생을 구제하려는 서원을 담은 경문입니다. 주로 천수관음보살을 찬탄하고 기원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108구절로 이루어진 경우가 많아 연불, 기도, 정진, 시 널리 독성됩니다. 한자 명칭 천수경. 풀어쓴 뜻. 천 개의 손과 눈을 가진 관세음보살의 경전. 목적 중생의 고통을 덜어주고 마음을 맑게 하며 지혜와 자비를 기르는 수행 천수경의 독송과 사경은 불교 수행의 중요한 방법 중 하나로 단순한 경전 읽기나 베껴 쓰기를 넘어 심신 정화와 지혜 개발 공덕 축적의 길로 여겨집니다. 천수경 독송의 효과 경전을 소리 내어 읽는 수행 마음의 안정과 집중력 향상 규칙적으로 독송하면 마음이 고요해지고 번뇌와 잡념이 줄어듭니다. 호흡과 음성의 리듬이 명상과 유사한 상태를 만들어 줍니다. 과거의 악업 업장을 소멸시키고 새로운 선업을 쌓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반복 독송하면 자비의 기운이 퍼진다고 전해집니다. 자신과 타인의 건강, 가정의 평안, 원하는 일의 성취 등을 기원할 수 있습니다. 독송을 통해 축원과 회양이 가능하며 믿음을 담으면 공덕이 더욱 커집니다. 경전 내용 자체가 자비와 구제의 메시지를 담고 있어 자비심이 길러집니다. 천수경 사경의 효능 경전을 손으로 쓰는 수행, 마음의 청정과 참회의 수행, 천천히 정성껏 글씨를 쓰는 과정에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참회하게 됩니다. 하나하나의 글자의 마음을 담음으로써 번뇌가 사라지고 내면이 맑아집니다. 사경은 고도의 집중이 필요한 작업이므로 정신이 맑아지고 끈기와 인내심이 생깁니다. 불법을 몸으로 실천하는 것이며 그 자체가 공덕 수행입니다. 가족, 조상, 이웃에게 회향하면 그들에게도 공덕이 전달된다고 믿습니다. 아름다운 글씨로 사경하면 글씨체도 좋아지고 동시에 심신이 정화되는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침 또는 저녁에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독송 사경하세요. 독송 시에는 마음을 담아 또박또박. 천천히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경 시에는 잡념을 버리고 정성껏 한 글자씩 써 내려가세요. 원력을 세우고 수행하면 더욱 깊은 효과를 볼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천수경 구절 발췌 예시: 나의 우다 베이관 슈임 부사 나무대 비관세음보살 지극한 자비를 베푸는 관세음보살님께 귀의합니다. 위엔 우어 수주 이치에 파 원하 속질 채법, 원하 없건데 나는 빠르게 모든 진리를 깨달게 하소서. 유행워자어더줄호이한 원하 조득 지혜안 원하 없건데 나는 지혜의 눈을 빨리 얻게 하소서. 마음을 안정시키고 번뇌를 줄이기 위해 가정의 평안, 조상천도 소원 성취를 기도하기 위해 자비심과 수행력을 키우기 위해 천수경 수행을 정성으로 합니다. 오늘도 당신 아내 부처님께 합장합니다. Namaste to the Buddha within you. 천수경은 관세음 보살의 자비심을 찬탄하며 모든 중생을 구제하려는 서원을 담은 불교, 경전입니다. 독송과 사경을 통해 마음을 맑히고 업장을 소멸하며 자비심과 지혜를 기릅니다. 주로 기도, 정진, 천도제 등에 사용됩니다. English The Qin Sujiyong Thousand Hands Sutra is a Buddhist scripture praising the compassion of Avalokiteshvara Bodhisattva and expressing the vow to save all sentient beings. Reciting or copying it helps purify the mind, eliminate karmic obstacles, and cultivate wisdom and compassion. It is often used in prayer, meditation, and ancestral rites. Español. El Sutra de las Mil Manos, Chin Sugion, es un texto budista que alaba la compasión del Bodhisattva, Avalokiteshvara, e expresa el voto de salvar a todos los seres. Restalo. Ocopia lo purifica, lament, elimina, il el karma negativo, e c o l t i v a La sabiduria y la compasión Se utiliza i n orations, meditations e rituals, ancestrails. 천수경, 노래, 가사, 세계 국어, 관세음보살, 자비의 빛 천손, 천눈으로 감싸주네 모든 중생 번뇌 사라지고 맑은 마음에 꽃이 피네 죄를 참회하고 바로나니 고요한 빛이 내 안에 와요 진리의 길 함께 걸어요 사랑과 지혜로 가득하네 English version But his atver of mercy shining light with thousand hands and thousand eyes bright all our troubles melt away in calm hearts the blossoms sway we repent and vow again. Peaceful light will soothe our pain. Let us walk the dharma way, filled with love and truth each day. Versión en Español. de compasión. Los sin fin. Mil ojos y manos nos cuidan así. Se si disuelven las penas sin fin. YN l ALMA FLORES EL HADIN c o n s i n c e r o A REPENTER LEGA LA PAS EMPIZA AFLUR e CAMINIMUS CON BONDED c o n v e r d -am e AMOR Y CLARIDA -am -e 당신의 마음에 -e 자비가 흐르고 지혜의 빛이 항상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천수경을 통한 정진이 당신과 모든 중생에게 평화와 공덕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수행의 길 위에 언제나 부처님의 가피가 함께 하시기를 추권합니다. 이 축복의 말이 수행자의 마음에 따뜻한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천천 눈으로 감싸 주네. 모든 중생, 번뇌 사라지고 맑은 마음에 꽃이 피네. 죄를 참외하고 바라나니. What is uh